이 차량의 경우는 B필러하고 C필러 이렇게 까만 부분에다가 시공을 해서 세차할 때 이렇게 걸레 같은 걸로 이렇게 문지르면 생길 수 있는 흠집들, 그런 흠집들도 원천적으로 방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쏘렌토 차량입니다. 역시나 팀보가의 일 급 자동차 정비 신차 검수하고 신차 패키지를 진행한 차량인데요. 이 차량의 차주분은 썬팅과 언더코팅 그리고 afterblow, 피피에프를 포함한 필수 카 케어 작업을 진행하셨습니다. 언제나 최적의 제안과 최상의 작업 결과물로 만족을 드리는 팀보가, 함께 보실까요? 먼저 썬팅입니다. 모두 브이쿨 필름을 사용해서 시공했습니다. 전면 유리는 브이쿨 브이케이 삼십, 측면 일 열 유리는 브이쿨 케이 십사, 측 이 열부터 후면 유리는 브이쿨 케이 공오, 듀얼 선루프는 브이쿨 케이 이십팔 필름을 시공했습니다. 반사 필름으로 차량의 색상과 잘 어울리네요. 바깥에서 안을 보면 이렇게 잘 안 보이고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예. 안쪽에서는 바깥쪽이 너무너무 잘 보이죠? 이런 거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굵직하고 조용한 주행감, 그리고 뛰어난 방청 효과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그야말로 최고의 디테일을 자랑하는 팀보가의 언더코팅입니다. 다들 아시죠? 일 밀리미터의 틈도 용납하지 않는 극한의 퀄리티를 보장합니다. 에스티피 골드 방진 매트로 차량의 진동을 잡고 쫀쫀한 재질의 폴리머를 도포해서 차량의 진동과 소음을 잡고 방청 효과로 차량의 내구성까지 한층 높여줍니다. 여러분도 해보세요. 분명 만족하실 겁니다. 그리고 에어컨 냄새를 원천적으로 방지하는 afterblow. 공조장치 안에 그 결로 현상으로 생긴 물방울들 같은 게 있어요. 그런 것들 때문에 곰팡이가 생기고 거기서 냄새가 나는 거거든요. 시동을 끈 다음에 일정 시간 동안 바람을 불어서 그 물기들을 다 말려주니까 세차 상태의 그 깔끔한 냄새 안 나는 에어컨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세차일 때 미리미리 시공해서 깔끔한 에어컨 유지해보세요. 그 밖에 생활 기스를 방지할 수 있는 PPF 필름을 손이 많이 이렇게 닿는 부분에 시공을 해가지고 차량에 생길 수 있는 흠집을 원천적으로 방지하고 있고요. 이 차량의 경우는 B필러하고 C필러 이렇게 까만 부분에다가 시공을 해서 세차할 때 이렇게 걸레 같은 걸로 이렇게 문지르면 생길 수 있는 흠집들, 그런 흠집들도 원천적으로 방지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밖에 세차 증후군을 완화시킬 수 있는 피톤치드 연막살균, 그 다음에 전면 유리 발수 코팅, 타이어 왁스 코팅, 가니쉬 코팅, 실내 가죽 코팅까지 모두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새차 출고 계획이 있으시다면 혹은 타던 차에 부족한 부분, 아, 좀 보완하고 싶은 부분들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팀보가와 상의하세요. 맞춤 제안과 최적의 결과물로 보답드립니다. 팀보가와 함께 더 즐거운 자동차 생활 하세요. 그럼, 그럼, 안녕, 안녕.
그럼 안녕. 안녕.